만에 뵙네요.
네, 정말 오랜만에 보는 캐릭터이죠.
네.
아, 이번 터너에선 또 처음으로 나왔고요.
네. 자, 일단은 무보 선수의 루카리오와 LUNaroa 선수의 링크 간의 대결입니다. 아직까지는 16강전 진행 중이죠?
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3판 2선승이기 때문에.
네. 자, 일단은 양쪽의 파이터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물론 검사형 파이터라고 볼 수가 있지만 검사인데 약간 좀 달라요. 네, 검사인데 카운터가 들어갔는데 반대로 나갔죠?
방금 뭐였나요?
당황한 것 같은데요?
카운터 했는데 약간 폭탄에 그 방향, 그 뭐라고 해야 하죠? 그 약간 밀고 나가가지고 약간 좀 버그 같은 현상이 일어나 버렸어요.
네. 아, 대회에서 버그가, 아, 닌텐도가 보고 오열? 자, 일단은 뭐 캐릭터 소개를 좀 더 하자면은 대난투를 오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소개를 할게요. 링크는 검사지만 폭탄을 던진다거나 뭐 부메랑을 던진다거나 활을 쏜다거나, 그러니까 원거리 util성이 굉장히 좀 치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원거리에서 견제와 상대편이 이제 절벽, 이게 스테이지 바깥에 있을 때 그때 아마 방해하는 것도 많은데 심지어 근접전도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좀 랜매에서 굉장히 좀 짜증나는 파이터 중에 한 명이고 똥파도 굉장히 좀 좋고요. 반면에 이제 무보 선수가 선택하신 루카리오 같은 경우에서는 약간 마조히스트 파이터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많이 맞아서 퍼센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공격력이 강해지는 파이터입니다.
네. 그렇죠. 심지어 이제 70%만 넘기만 해도 그 화력이 어마어마해지기 때문에
네. 자, 지금부터 슬슬 화력이 좀 센 타이밍이긴 한데 문제는 무보 선수가 너무 오랜만에 루카리오라는 파이터를 써서 그런가요? 지금 뭐랄까 감이 좀 많이 안 오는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퍼센트가 많이 올라왔을 때 저 파동권 기술이 엄청나게 거대해지고 세지기 때문에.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잽 들어가면서 견제 들어가지만, 자, 계속 아!
아, 아직 안 죽지만 한 번 더 잡히면 죽을 수 있어요.
네. 자, 저것도 아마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세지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가 필경, 아, 기술 이름이 어디서 뭐였더라? 아, 한 번 더!
아, 이건 킬 나죠.
아, 킬 나죠?
아,
자, 지금은 많이, 조금 조금씩 많이 맞는데 킬, 그러니까 스톡 제거가 안 되는 게 중요해요. 지금이 진짜 무보 선수의 저 루카리오가 엄청나게 데미지가 강할 때 타이밍이라서.
그렇죠. 이게 죽지만 않으면 정말 괴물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거든요, 루카리오는.
자, 네. 아, 맞다. 발경이죠. 네, 발경을 걸어주자. 발경 픽살을 잡으면서 후딜 캐치해주는 링크. 자, 부메랑 일단 막아주고요. 폭탄 던져주는 거 막아주고. 자, 일단 칼만 잘 피해서 계속 멀리서는 파동권을 가까이 붙었을 땐 발경만.
예,
요거 두 개만 잘 맞춰주면 돼요. 자, 절벽 잡아주면서 올라가는데!
아,
아, 무적 모드가 풀려있는 상태에서 링크의 폭탄이 터져버리고 LUNaroa 선수가 먼저 1점 가져가 줍니다.
절벽을 너무 오래 잡고 있었죠.
네. 파동탄, 아, 미안해요. 네. 근데 파동탄이나 파동권이나 있었지만 이 종점 맵은 발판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에서는 moveOH 선수의 잉클링 그리고 LUNaroa 선수의 쿠파 주니어가 경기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잉클링 캐릭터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해 주자면은 뭐 데미지를 올려주는 건 세지만, 퍼센트를 올려주는 건 세지만 킬은 잘 안 나는 그런 파이터로 볼 수가 있겠고, 자, 잉크를 틈틈이 충전을 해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잉크를 적에게 많이 묻히면 묻힐수록 퍼센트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파이터로 볼 수가 있겠고요. 쿠파 주니어는 쿠파 아들이에요. 끝입니다. 네, 이렇게 캐릭터 설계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LUNaroa 선수가 일단 쿠파 주니어로 갔는데, 쿠파 주니어 같은 경우에는 뭐 맵을 좀 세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세팅을 좀 많이 할 거예요. 뭐 이렇게 태엽 로봇을 좀 풀어놓는다든가. 아, 쿠파 주니어는 사실 특별하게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많이 안 하는 파이터이긴 한데 특별할 게 사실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사실 뭐 그냥 일단은 몇 가지 이제 특수기 기술들이 있지만 대포 같은 경우는 되게 눈에 띄고, 그러니까 안 좋은 말 할 건 많은데 좋은 말 할 게 별로 없다? 자, 아래 스매시. 자, 아래 스매시 맞아주면서 일단은 가벼웠던 잉클링 바로 넉백을 장애를 시켜내줍니다.
아, 묻히고 일단 잉클링 쪽에서는 조금이라도 잉크를 묻힌 다음에 공격 콤보 등을 넣어가지고 바로 고데미지를 뽑고 싶을 텐데 아직까지 잽을 맞추는 모습은 안 보이고 있거든요.
네. 일단은 잉클링이 하고 있는 저 보라색, 예, 보라색 저기 오징어인데 설정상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먹물을 좀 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설정상 이제 먹물을 많이 묻혀서 묻히면 묻힐수록 데미지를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약간 금융계에 종사하고 있는, 예, 약간 좀 적은 메타다. 적에게 잉크를 많이 묻혀가지고 퍼센트를 많이 누적시키는데 기본적으로 킬이 이제 킬 파워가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퍼센트를 빠르게 올릴 수 있지만 킬 파워는 좀 안 나는 파이터라 볼 수 있어요. 아, 초창기 대난투 얼티밋에서는 약간 기본적인 콤보가 있는데 그 콤보가 너무 쉬워서 초보자들이 많이 당했잖아요. 옆특수기 이후에 스매시. 이것 때문에, 예,
아, 그것은 지금도 통합니다. <laughs>
그때 이후에 지금도 그렇고 초보자들 학살용으로 좀 많이 사용되는 거라 보시면 돼요. 대포랑 태엽 피해주고요. 자, 다시 한번 더 이거죠? 옆특수기 이후에 스매시! 자, 바로 옆특수기 롤러로 땅에 파묻어 버린 다음에, 자, 온몸이 보랗게, 예, 보랗게 보랗게 물들었거든요. 자, 이때 스매시 한 방 나면 키 멀리 자개가 되고요. 자, 지금 뭐 제가 봤을 때 지금 스매시 한 방이면 킬 납니다. 일단 막아내주고요. 자, 하지만 잉크가 시간이 지날수록 벗겨지기 때문에, 자, 좀 많이 벗겨지죠? 좀 누적치를 많이 줄여주고 있습니다. 자, 잉크 완전히 깨끗하게 씻어서 냈고요. 잉클링 쪽에서 다시 한 번 더, 자, 롤러로, 예, 파묻어 버릴 준비를 좀 해주고 있지만 쉽게 당하진 않을 거예요. 저거 맞기만 하면 바로 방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공중에서 공중앞동에서 일단 킬 만들어내 줍니다. 자, 167%.
자, 위던지기 공중 위로 확정kill 콤보 내주면서 자, 다시 0대0 상황으로 만들어주신 모호님.
네. 일단 1속에다가 0대0 상황. 아직까지 LUNaroa 선수가 1점 앞서고 있기 때문에 한 판이라도 더 매칭을 하고 싶지만 무보 선수가 이겨내야 되는데 이런 상황만 자주 하면 좋거든요. 근데 빨리 mashing하고 풀어서 나올 걸 예상하고, 예, 레버 빨리 돌려가지고 이제 잡혀있는 거 빨리 풀 수가 있거든요. 예, 격투 게임들은 우리 격지들은 다 알잖아요. 근데 예, 그걸 이제 대난투 버전에서는 mashing이라고 하는데 그 mashing을 빨리 해서 빨리 풀고 나오는 걸 예상하고 공중에서 예, 공중기를 또 맞춰줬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폭탄 일단 맞고 다시 한번 막아주고요. 자, 대시 어택. 서로가 일단은 계속 데미지는 주지만 70%, 67%이 정도면은 아직 한 중반 정도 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력이 중간 정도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대포도 막아주고요. 자, 아래쪽에 대포와 태엽으로 루트 막아놓고 위쪽으로 공중기 들어갈 그런 모습을 굉장히 좀 많이 보여줄 텐데 쿠파 주니어 쪽에서는. 자, 잉크 슬슬 많이 없거든요. 폭탄 못 던지면 잉크 충전해야죠. 충전하고, 공중에서 폭탄 맞춰주고요. 자, 계속해서 예, 롤러.
슬슬 2%면 이제 롤러 맞으면 죽거든요.
네, 롤러 준비할 것 같은데 잭 들어가죠. 자, 롤러 충전, 일단 잉크 충전해주고 폭탄 던져내주고 계속 롤러 언젠가 맞춰줄 거예요. 자, 무보 선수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single elimination 바로 탈락이거든요. 자, 아래 스매시 일단 막아주고요. 자, 들어갑니다.
자, 롤러, 근데 캔슬을 못했어요.
이거. 하지만 미스매시 맞춰내주면서 세 번째 매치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자, 타이밍을 놓치면은 대난투는 피지컬로 승부수를 봐야 돼요. 네.
방금 거는 확정 콤보는 아니었지만.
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툰링크와 팩맨 간의 대결입니다. 안 돼. 저 개인적으로 제 명령을 안 해줬어요. 네, 괜히 창피해가지고. <laughs> 자, 일단은 이번 맵에서 설명하자면은 여태까지 봤던 거와 다르게 기본 스테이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바닥이 뚫려있지가 않고 바닥이 막혀있기 때문에 스테이지 아래쪽이. 그래서 이것과 절벽 쪽 위쪽의 발판으로 굉장히 좀 상황이 좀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마랜다. LUNaroa 선수가 선택한 팩맨 같은 경우에서는 극한의 util, 예, 극한의 아이템 전투라 볼 수가 있겠고요. 무보님이 선택하신 툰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아이템을 조금 사용하고 있는 검사형 파이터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둘만의 싸움은 뭐 대난투 아이템전이 좀, 예, 이 둘만의 아이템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들만의 아이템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 뭔가 이것저것 많이 던질 겁니다. 자, 구마 선수가 일단 앞스매시를 통해서 일단 먼저 킬을 냈어요.
그렇죠.
무보 선수가 선택하신, 네, 예.
범마 선수가 아니라. <laughs> 예.
아, 약간 거의 뭐 팩맨을 하는 선수가 구마 선수밖에 없잖아요, 국내에. 아, 그러다 보니까 헷갈리네요. 예, LUNaroa 선수가 일단 앞스매시로 또 무보 선수 일단 킬을 내주었고요.
자, 서로 일단 원거리는 원거리에 대응해서 아마 앞에서 배나 뭐 여러가지 뭔가를 던질 때 마찬가지로 부메랑과 화살을 던져서 커버를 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데미지 쪽으로는 일단 양쪽 다 아이템만 던지고 충분히 데미지를 걸 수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링크 쪽의 특성상 킬을 내거나 아니면 좀 더 고데미지를 뽑기 위해서는 결국에 링크 쪽에서 검을 맞춰야 하거든요.
네.
하지만 팩맨 쪽에서는 투사체만 던지기만 하더라도 쉽게 이제 데미지를 벌 수 있기 때문에 링크 쪽에, 툰링크 쪽에서는 상당히 어려워 보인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일단 2스톡 대 3스톡 아직까지 LUNaroa 선수가 1스톡 더 앞서 나가고 있는 상태. 이 맵이 넓다는 거에 의해서 이 맵 세팅할 때가 좀 넓어졌죠. 아, 황금열차 일단 빗나가고요. 넓어졌는데 이게 양측에 사실 더 이득될 건 없죠?
그렇죠. 일단 스테이지가 넓기 때문에 서로 도망치고 또 투사체를 충전할 때까지의 시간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대난투, 네, 대난투 하시는 분들 다 이렇진 않아요.
결국에는 투사체를 누가 더
이분들은 밥 먹고 대난투만 하시는 분들이고, 실제로는 이제 즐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처럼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스톡도 앞서 나가는 LUNaroa 선수 아직까지, 아, 킬이 안 나고 있는데요. 툰링크로. 잡고, 위던지기. 자, 공중 위로 일단 콤보 이어나가주고요. 근데 밥 먹고 게임 하시는 분들보다 또 더 밥 먹고 게임, 밥도 안 먹고 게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잠도 안 자는 게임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있어가지고. 자, 일단 1스톡 앞서, 따라가 주면서 일단은 1대2 스톡, 현재 1대2 스톡 상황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잽으로 하나 정도 확실하게 스톡 하나가 날먹이 나와줘야지 1대1 속으로 좀 비승비등하게 갈 수 있을 거로 보여지는데, 나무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상황 역전승하기 좀 쉬워 보이진 않죠, 역시?
역전은 할 수 있되 거의 타임업까지 끌고 가야 합니다. 이 정도면. 왜냐하면은 지금 링크 쪽 어차피 팩맨 쪽에선 킬을 내기 위해서는 스매시라던가 아니면 공중 뒤 같은 걸 맞춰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킬만 조심하면은 팩맨은 생각보다 킬이 잘 안 나요.
네.
그걸 유의하면서 계속 투사체를 던지고 또 결정타를 내기 위해서 스매시도 잘 까시면은 일단 예, 가능성 없지는 않지만 과연 그만큼의 시간 오래 게임을 끌고 갈 수 있을지 그것이 관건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런 와중에 지금 팩맨 쪽에서 황금열쇠 나왔거든요. 하지만 황금열쇠 그냥 소화전 던지는 데만.
예, 사용을 했고요. 소화전이 저게 이제 물도 나오면서 물로 이제 밀어내는데 그걸 가지고 여러가지 콤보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복귀 방해를 했지만 나름 팩맨 복귀 나쁘지 않고요. 공중지를 통해서 자, 1톡 더 따내주면서 무보 선수를 제끼고 LUNaroa 선수가 앞서 나가 줍니다. 자, 이래서 LUNaroa 선수가 위쪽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래서 지금 현재